너무 어려워. 그러니까 질문도 많고 가 너무 어려워, 진짜.
잠깐! 주사월 유튜브 치지직 구독은 필수 코스.
그래서 오늘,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오늘 그거 할 거예요. 사실 토크 방송 위주라서 토크 방송 때 이제 제가 할 컨텐츠를 몇 개 뽑아놔가지고 오늘 그거를 하려다가 약간 안 땡기는 거야. 약간 그 음식 먹을 때도 입맛대로 골라 먹는 거 있잖아요. 어젯밤에는 막 김치찌개 땡기다가 다음날 아침에는 계란찜 땡기고 이럴 때 있잖아. 그런 것처럼 오늘 약간 아 약간 그 컨텐츠를 하기에는 아직 때가 아니다. 물론 이제 제목이 좀 공개가 되긴 했지만 그거는 이제 잠시 잊혀두시고 오늘 뭐 할 거냐면은, 그래서 여러분 엠비티아이 아시죠? 저희 그 예전에 이제 몇 년 전에 혈액형만큼이나 어? 아주 부흥 그냥 유행을 대유행을 일으켰던, 제가 엠비티아이 검사를 살면서 두 번 해봤거든요. 그러니까 처음에 이제 애들이 너 엠비티아이 뭐야? 라고 물어보길래 친구들이 엠비티아이가 뭐야? 라고 했더니 애들이 되게 놀라면서 엠비티아이 안 해봤어? 하면서 그 자리에서 바로 시키더라고요. 그래서 엠비티아이 해가지고 처음에 제가 아이엔에프제이인가? 어, 아이엔에프제이인가 그게 나왔을 거예요. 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그냥 제가 궁금해서 한번 더 해봤던 건데 그때는 이제 아이엔 뭐였지? 아이엔티, 티제이? 약간, 약간 이런 게 나와가지고 오늘 이제 이 년, 이 년 만에, 무려 이 년 만에 엠비티아이 한번 다시 해보려고 합니다. 이 년 동안 제 성격이 얼마나 변했을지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이거 있잖아. 근데 내가 엠비티아이 시작하기 전에 내가 항상 느낀 게 그 너무 어려워. 시간도 좀, 시간은 오래 걸린다 쳐 그래. 성격 검사하는 거니까. 어쨌든 검사지니까. 근데 단어가 너무 어려워. 진짜. 그러니까 내용이 어려운 게 아니라 그 몇몇 단어들이 진짜 레알 너무 어려워. 자, 주기적으로 새로운 친구를 사귄다? 절대 아닙니다. 저는 음식도 그렇고 약간 사람 사귀는 것도 그렇고 아, 얘 좀 괜찮은데 하고 다가가보고 아니면 빠꾸하고. 근데 이게 주기적이지는 않단 말이에요. 사실 새로운 친구를 사귄 게 아니라 그건 만남이잖아. 그냥 얘기를 한 거잖아. 대화를 나눈. 그래가지고 주기적으로는 조금 알맞지 않은 단어라서 이런 식으로 그렇지 않다 이렇게 표시를 했고요. 단순하고 직관적인 아이디어보다는 복잡하고 참신한 아이디어에 흥미를 느낀다? 어... 아무래도 그렇지 않을까. 근데 쉬운 것보다는 좀 어려운 거 푸는 게 재밌잖아. 물론 이제 너무 어려운 게 연속적으로 있으면은 이제 짜증나가지고 때려쳐 이러는 건데 전 이 정도인 것 같습니다. 자, 생활 공간과 업무 공간이 깨끗이 정돈돼 있다? 깨끗이 정돈돼 있다? 깨끗이 정돈돼 있다?
어, 어, <laughs> 아, 이게, 음, 반반입니다. 업, 업무 공간을 하는 곳은 깨끗해. 생활 공간을 하는 곳은 더러워. <laughs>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여러분, 이거 어떻게 할까요? <laughs> 아, 근데, 아, 근데, 아, 이 정도면 깨끗한 건데. 아이. 어쨌든. 일반적으로 사교 모임에서는 다른 사람들이 먼저 다가오기를 바란다. 저는 아니에요. 다가오지 마세요. <laughs> 아니, 다가오면은 약간, 약간 부담스러워. <laughs> 다가올까 말까 하면서 다가오시는 건 저는 괜찮은데, 약간 그냥 완전 이이신 분들 있잖아요. 다가와가지고, 아, 안녕하세요. 아이, 저는 누굽니다. 예, 누구세요? 막 이런 분들 있잖아요. 약간 부담스럽습니다. 감정이 매우 빠르게 변할 때가 있다. 저는 없어요. 그러니까 가끔 진짜 어쩌다 한번. 몰라. <laughs> 테스트 결과 봅시다. 두구두구두구두구. 어? 전, 전략가래요. 나 이거 두 번째 할 때 이거 나왔는데? 야, 그럼 야, 나 이 년, 삼 년 동안 지금 성격이 하나도 안 변한 거야? 얘가 A랑 T랑 무슨 저거야? 그 차이점이 뭐야, A, T가? A는 결단력이 있고 자신감 있고, 그리고 T는 예민하고 약간 감정 기복이 심하다 합니다. 감정 기복 심한가 나? 애매한데? 아이. 완벽주의자 경향. 어, 네, 그렇다고 합니다. 업무 위임을 꺼리는 성격? 업무 위임을 꺼리는 성격? 아, 위임을 꺼리는 성격? 내가 다른 사람한테 책임을 주는 거? 아, 그거 좀 꺼리는 편이기는 하죠. 네. 반복 업무 못 견디고, 하고 과도하게 직설적인 피드백, 사회적 관계를 간과하는 성격. 어, 아닌데. 아, 약간 이거 좀 오류가. 강점 봅시다. 혁신적 사고 방식 하고 개념적 사고력, 판단력, 그리고 업무 방식 독립적인 거, 지속적 개선, 안정적인 성과. 약간 있는 것 같긴 해요, 이것도. 제 그래서 엠비티아이는 최종적으로 아이엔티제이하고 T, 예민하고 약간 감정 그 기복이 심한 그런 성격이라고 하네요. 야, 감정 기복 심하, 심하다. 이건 좀 말이 안 되지 않아? 이 년 동안 하나도 안 바뀌었는데 엠비티아이가? 모순됩니다, 이거. 아이 참. 자, 아 이거 방송 끝내기 전에 이거 얘기 하나 합시다.